복숭아의 주요 건강 효능. 다양한 연구에 따르면 복숭아는 시니어 건강에 여러모로 이롭습니다. 먼저 항산화 작용으로 피부 노화를 늦추고 탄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비타민 C, E, 베타카로틴이 풍부하여 유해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데 탁월합니다. 또한 심혈관 건강에 좋습니다. 칼륨 성분이 혈압을 조절하고 복숭아 추출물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 고혈압이나 동맥경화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소화기 건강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. 수용성 및 불용성 식이섬유가 모두 들어있어 장내 환경을 개선하고 변비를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. 더불어 면역력 강화와 피로 해소에 기여합니다. 비타민 C가 면역 체계를 튼튼하게 하고 유기산이 신진대사를 촉진해 활력을 되찾아줍니다. 마지막으로 눈 건강에도 좋습니다. 베타카로틴이 체내에서 비타민 A로 변환되어 시력 보호와 황반변성 같은 안구 질환 위험을 낮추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어떠셨나요? 이제 복숭아가 단순한 과일이 아닌 우리 몸에 좋은 보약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셨을 겁니다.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있고 유익한 건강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으로 청춘 건강연구소와 함께 건강한 습관을 만들어 가세요.